원리에 대해서 알아보고 해시계를 만들어보는 해시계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별지 A를 뜯어서 이와 같이 선 따라서 투명 테이프로 고정해 줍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별지 B를 준비합니다. 바늘 부분인데요. 자, 먼저 반으로 접어주시고요. 선에는 나오진 않았는데 이 하얀 선, 여분선은 바깥쪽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바늘침이 되는 이 부분은 이와 같이 지금 별지 A에 이와 같이 붙여줍니다. 투명 테이프로 고정해주세요. 테이프로 고정해서 한쪽에 먼저 고정해주고 반대쪽도 잘 고정해줍니다. 이와 같이 바늘이 잘 설 수 있게끔, 수직으로 설 수 있게끔 이와 같은 방법으로 고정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는 별지 C를 뜯어냅니다. 그 다음에 별지 C에 D를 고정해주는, 이 B 부분을 고정해주는데 A판을 고정해주는데 어떤 방법으로 고정을 해야 되냐면 지금 여기 끝부분이 12는 N으로 향하게끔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바늘의 끝부분은 S를 향할 수 있게끔 해서 자, 이와 같은 방법으로 안쪽으로 넣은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안에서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해줍니다. 자, 이와 같이 별지 A와 B 부분을 C와 함께 고정해 줍니다. 그 다음에 C 아랫부분은 선 따라서 안쪽으로 우선 일단 접어두세요. 그 다음 받침대를 준비합니다. 받침대는 같은 방법으로 바늘 접는 선에 따라서 똑같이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접은 후에 위쪽으로 세워줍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이렇게 세우면 바깥쪽 부분에 숫자가 나오고 또 이렇게 아랫부분에 이런 무늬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후에는 해시계를 기울게 하여서 어떤 방법으로 지금 세워주시냐면 이 N쪽으로 있는 약 옆부분에 각도기를 맞춰서 끼워줍니다. 그러면 이와 같은 모양이 되겠죠? 그 다음 이 부분에 풀로 붙여주세요 하는 부분과 이 바깥쪽에 풀로 붙여주세요 하는 부분이 서로 만날 수 있게끔 해서 테이프로 고정해주세요.
그러면 이와 같은 방법으로 세울 수 있습니다. 그런 다음 우리나라에 지금 서울의 위도가 37.6도인데 37.6도를 각도를 보고 조절해 줍니다. 그 다음에 준비한 나침반을 이용해서 N 바늘이 N쪽을 향할 수 있도록 그쪽을 맞춰주신 다음에는 햇빛이 잘 드는 창가에 두고 해가 움직임에 따라서 해시계의 그림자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조절해 가면서 해시계를 한번 사용해 보세요.